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인자한 사람은 산을 좋아한다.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군자는 자신에게서 원인을 찾고 소인은 다른 사람에게서 원인을 찾는다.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 인자한 사람은 사람을 사랑한다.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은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마라. 장인이 일을 잘하려면 먼저 도구를 갈아야 한다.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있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진정한 앎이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남을 알지 못함을 걱정하라. 잘못을 하고도 고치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짜 잘못이다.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어리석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큰 덕을 쌓을 때는 경계를 넘지 말고 작은 덕은 자유롭게 실천하라. 사람이 멀리 생각하지 않으면 반드시 가까운 곳에서 근심이 생긴다. 부모가 살아계실 때는 멀리 여행하지 마라. 군자는 남의 좋은 점을 이루어주고 나쁜 점을 이루어주지 않는다. 좋은 일을 하려면 먼저 도구를 잘 다듬어야 한다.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 정사에 대해 말하지 마라. 교육에는 차별이 없다. 말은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하고 행동은 반드시 결과가 있어야 한다. 일에는 민첩하되 말에는 신중하라. 부끄러움을 아는 것이 용기에 가깝다. 군자는 마음이 평온하고 너그럽지만 소인은 늘 근심에 빠져 있다. 인자한 사람은 오래 산다. 작은 것을 참지 못하면 큰 계획을 어지럽힌다. 옛것을 익히고 새 것을 알면 스승이 될 수 있다. 길이 다르면 서로 도모하지 않는다. 인은 멀리 있는가? 내가 인을 원하면 곧 인이 이루어진다. 나의 잘못을 고치지 못하게 하는 사람은 참된 친구가 아니다. 강직하고 의지가 굳세고 순박하며 말수가 적은 것이 인에 가깝다. 원망은 올바름으로 갚고 은혜는 덕으로 갚아야 한다. 의로움을 본질로 삼고 예로서 그것을 행하라. 사람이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할지 알 수 없다.
사람을 사랑하면 그가 잘 살기를 바라고 미워하면 그가 죽기를 바란다. 귀신을 공경하되 멀리하라. 도의 뜻을 두고 덕을 기반으로 삼으며 인에 의지하고 예를 즐겨라. 사람이 도를 넓힐 수는 있어도 도가 사람을 넓히지는 않는다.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 덕은 근본이고 재물은 끝이다. 자기가 서고자 하면 남도 서게 하고 자기가 이루고자 하면 남도 이루게 하라. 군자는 말이 행동을 앞서는 것을 부끄러워한다. 배우기를 싫어하지 않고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다. 효도와 공경은 인의 근본이다. 유익한 세 가지 친구와 해로운 세 가지 친구가 있다. 군자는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돕고 나쁜 점은 돕지 않는다. 거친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며 팔을 베고 누워도 즐거움은 그 안에 있다. 예를 배우지 않으면 설 수 없다. 군자는 덕을 생각하고 소인은 재산을 생각한다. 덕행을 하려면 반드시 끈기를 가져야 한다. 사람을 사랑하는 자는 사람들이 그를 사랑하고 사람을 존경하는 자는 사람들이 그를 존경한다. 길에서 들은 것을 길에서 말하는 것은 덕을 버리는 것이다. 나는 날마다 세 가지로 내 자신을 반성한다.